안녕하세요. 싼집 싼땅이에요. 오늘은 전남 무안군으로 가볼게요. 출발할게요. 걸어서 가볼게요. 가는 길은 폭이 적당하네요. 3m이기 때문에 좁지도 넓지도 않은 도로예요. 오늘의 물건지는 토지가 93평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걷게 되면 저기 끝쪽에 살짝 보이는 곳이네요. 주변은 농사를 짓고 있는 곳이 많아서 한적하고 조용하네요. 가구 수도 많지 않은 마을이에요. 이 마을의 이름은 수양마을이에요. 바닷가까지 5분 거리예요. 그리고 근처에 해수욕장도 있네요. 해수욕장까지는 차 타고 8분 거리에 있어요. 이곳이 물건지예요. 복층으로 된 주택이 보이네요. 도로 옆쪽으로 담장이 있는데 따로 대문은 없는 상태네요. 현재 거주자가 있어서 관리는 잘 돼 있는 곳이에요. 주택 뒷모습이에요. 경계에서 이 앞마당 쪽은 포함이 안 돼요. 아마도 마당 부분은 다른 가족이 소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토지 사용은 주택 거주자가 같이 하고 있는 곳이에요. 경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주택 오른쪽 부분만 포함이 되네요. 집은 이렇게 있고요. 도로는 아까 걸어왔던 곳이에요. 주택은 남동향이에요. 이곳이 물건지예요. 무안군청은 이곳에 있고 가까운 IC는 북무안 IC예요. 면사무소는 이곳에 있네요. 무안군청까지 직선거리 10m 정도 되고 차 타고는 15분 거리예요. 북무안 IC는 6km 떨어져 있네요. 차량으로는 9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면사무소는 4km 거리인데 9분 걸리네요. 이곳이 면사무소예요. 주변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요. 왼쪽에는 망운면 사무소가 있는데 이곳에는 시장이 서네요. 물건지 오른쪽으로 가면 5분 거리에 바다가 있어요. 해수욕장은 8분 거리예요.
전남 무안군 현경면 수양리 890-10번지예요. 감정가는 677만 6천원이고 최저가도 677만 6천원이에요. 매각기일은 2022년 2월 14일 10시네요. 토지는 93평이고 건물은 54평이에요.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가 돼요. 미등기 주택에 건축물 대장이 없는 상태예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여지가 있는 물건이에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면 지료는 연 35만원 정도가 될 텐데요. 지료를 낸다면 연 5% 수익률에 투자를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료를 내지 않는다면 법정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어요. 이 물건은 건물을 실제 사용하고 있고 관리가 잘된 점을 미루어 봐서는 건물 소유자가 토지를 매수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네요. 이 물건의 중요한 점은 현재 토지가 전이라는 점이에요. 농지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농취증을 신청해야 하는데요. 토지 위에 건물이 있기 때문에 농취증 발급 가능 여부는 입찰 전에 확인이 필요해요. 인터넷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싼집 싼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